파운데이션. 연예인 메이크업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은 과연 어떤 브랜드를 사용하고 계신지 혹시 궁금하지 않으세요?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 분들이 방송에서 보여지는 연예인들의 꿀피부 메이크업을 위해 사용되는 제품들은 아주 많아요. 단품으로 사용하는 제품들도 있고 그것들 중 두 가지 이상을 섞어서 사용하는 제품들도 있는데 대부분은 연예인들의 피부 톤이나 상태에 따라 두 가지 이상을 섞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파운데이션 종류 또한 메이크업 브랜드에 따라 피부 톤이나 상태에 따라 크리미한 제품부터 색상, 유지력을 경쟁력으로 내세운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고요. 이들 중에서 어떤 제품을 써봐야 할지 고민이 되신다면 메이크업 전문가들은 과연 어떤 브랜드 제품을 선택했는지 잠깐 알아보시는 것도 어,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거예요. 일 년간 구글 설문을 통해 우리 협회 연예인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 분들이 사용하고 있다고 알려준 어, 파운데이션 브랜드 탑쓰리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국내 브랜드 탑쓰리. 첫 번째 브랜드는 더 페이스샵. 제품으로는 잉크래스팅 슬림핏, 잉크래스팅 파운데이션 글로우가 있어요. 두 번째 브랜드는 바닐라코. 제품으로는 커버리셔스 파워핏 파운데이션, 커버리셔스 글로우핏 파운데이션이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 브랜드는 정샘물. 제품으로는 스킨누더 파운데이션이 있어요. 이번엔 글로벌 브랜드 탑쓰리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브랜드는 랑콤. 제품으로는 땡이돌 롱라스팅 파운데이션, 어드밴스드 미라클 에센스 파운데이션이 있어요. 두 번째 브랜드는 메이크업 포에버. 제품으로는 에이치디 스킨 파운데이션, 워터톤 파운데이션, 리부트 파운데이션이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나스. 제품으로는 내추럴 레디언스 롱웨어 파운데이션, 시어 글로우 파운데이션, 라우트 리플렉팅 파운데이션이 있어요. 프로라고 해도 한두 명의 주관적인 견해를 알려드린 게 아니니까 이 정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랄게요.